저는 주식회사 성신섬유 대표이사 정명효입니다. 우리 주식회사 성신섬유는 고객 사랑과 사람 중심의 기업이 최고의 자산이라는 이념과 신념을 바탕으로 천구백구십구 년 설립해서 현재까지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유망 중소기업이자 부품 소재 전문기업 지정업체입니다. 어, 저희 성신섬유에서는 일반 의류용 원단에서 기능성 스포츠웨어까지 다양한 원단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품질 향상과 연구개발로 기업의 기술력을 강화하여 더욱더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성신섬유 총무부장 김용만입니다. 저희 회사는 노동부 산하 고용지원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워크넷을 통하여 신입사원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임금 수준은 최하 월 백팔십만 원부터 능력에 따라 차등 지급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장거리 출퇴근하는 직원들을 위해 기숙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장 내 직원들의 편의를 위해 전용 펜션을 운영하여 직원 및 가족들의 행복한 여가 생활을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기별 단합대회를 개최하여 팀워크를 다지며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모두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